아, 근데 트럼프가 진짜 폭탄을 터뜨렸어요. 어?
중국도 황당하고 감당을 못할 것이다.
네, 황당할 거예요. 음, 음,
이제 얼마 전에 중국의 지도자들이 모였습니다.
네,
모여가지고 자기들이 그 이야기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우리가 트럼프를 너무 몰랐다. <laughs> 너무 몰랐다. 중국도 지금 굉장히 당혹스럽습니다. 지금 이제 단짝인 애가 미국 뉴욕 증시는 이렇게 올라가는데 중국 증시는 이렇게 빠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요.
이유는 현재 미·중 무역 전쟁에서 승패가 엇갈리고 있고 승패가 거의 판가름 났다. 이걸 증시가 보여주는 것이죠.
네. 네.
네.
그리고 뭐 미국으로서는 일단은 이거는 뭐 이길 수밖에 없는 게임이에요. 왜냐하면은 사실은 무역에 있어서 물건을 많이 사주는 고객이 왕입니다. 근데 미국은 중국에 거의 5천, 그렇지만은 중국은 1,000.
그렇죠. 네.
이 1대 5의 이 관계라는 것은 누가 정말 칼자루를 쥐고 있느냐인데 중국이 또 미국이 이제 그 10% 관세에다가 220조 원에 이걸 물리겠다 하니까 또 중국도 그냥 곧바로 나왔지만은 220조 원이에요. 중국도 누울 자리 보면서 발을 뻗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이제 이 무역 전쟁에 관한 한 가지고 있는 무기의 차원이 틀린 겁니다.
네. 네. 그럼요.
미국이 미사일을 가지고 있다면 중국은 총, 소총 가지고 지금 전쟁을 하는 격이에요.
네.
그러니까는 결말은 뻔하죠. 물론 이제 미국 내에서도 무역전쟁 할 때 논란이 많았어요.
네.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느냐라고 했는데 트럼프란 독특한 개성의 소유자, 또 본인의 지지층, 미국의 이제 미국 중북부의 그 근로자들, 노동자 계층을 생각하다 보니까 무역전쟁을 강하게 했고, 트럼프는 이제 배팅을 한 거죠.
네, 네. 네, 네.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런데 결국은 트럼프의 배팅이 승리를 했다.
네.
이렇게밖에 볼 수 없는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에 중국이 그 치러야 될 대가가 굉장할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미국 안에서는 미국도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 이제 손해를 볼 것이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미국은 장기적으로도 손해 볼 거라고는 생각 들지가 않아요.
네.
그 미국이 지금 워낙에 경기가 이제 막 그냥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물론 중국이라는 거대한 시장에서 뭐 부품이라든지 인력이라든가 이게 있지만 미국은 그 과정에 있어서 하고 갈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전쟁은 무역 전쟁을 넘어서 미중의 패권 싸움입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중국이 부상하는 것을 더 이상 미국이 두고 볼 수가 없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때리자. 그런데 당장 뭐 군사로는 때릴 수가 없으니까 일단 무역 전쟁을 위해서 중국을 죽여놓겠다.
네. 그렇죠.
이제 근데 시진핑이 너무 과도하게 앞서 나갔어요.
음.
그래서 중국 내에서 시진핑에 대해서는 불만이 있는 경우가, 지식인 계층에서 불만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과도하게 치고 나갈 필요가 없다. 1대1로 하면서 전 세계를 이제 치고 나간 겁니다.
네.
미국 입장에서 보면 이게 아닌데, 자들이 이게 아닌데 이런 것이죠. 두 번째 이제 제조업 2125, 그러니까 2025, 그래서 25년까지 제조업을 선진국으로 만들겠다 하면서 전 세계 기술을 빨아들이는 거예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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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미국 입장에서 보면은 기술은 우리가 압도적으로 높은데 그것까지 우리가 따라온다고?
그렇죠. 음.
안 돼. 이 선에서 너네는 그쳐야 돼 하면서 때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대한 중국의 부상에 대한 미국의 저지. 미국이란 나라가요, 일본이 80, 잘 아시지 않습니까?
네.
80년대, 90년대 하니까 한 방에 날린 거 아닙니까?
그럼요.
그래서 미국이 딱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일본의 부상을 미국이 한 방에 날렸듯이 이제 이른바 달러화를 가지고 죽여버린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게 이제 플라자 합의였는데요.
네. 그렇죠.
그 플라자 합의를 한 이후에 정말 그 일본은 잃어버린 20년을 그냥 이렇게 고공낙하를 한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런 점에서 미국이 이번에 던진 카드에서의 최고의 우리들이 이제 알아야 될 거는 세계 무역의 교역량을 완전히 줄여버린 거예요.
네.
왜냐하면 미국이 딱 그냥 문을 막아버리니까.
그렇죠.
그러면서 가장 그 미국이 갖고 있는 큰 카드, 불확실성이에요. 지금 다 불확실성에 뭐 신흥국에도 금융위기가 온다. 또 우리나라도 너무 지금 걱정스러운 상황인데 경제 얘기가 아무리 남북 정상회담이지만 너무 없어요.
아, 그럼요. 지금은 미중 무역전쟁에 사실 우리는 큰 피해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 대중 수출, 현재 한국 전체 수출 교역량 가운데 26%가 중국입니다.
그럼요. 네.
전체 4분의 1이고요. 그러니까 우리 수출의 대부분은 중간 소재, 기자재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부품을 중국에 수출하면 그걸 가지고 중국에서 완제품을 만들어서 미국에 수출하는 이런 무역 구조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중국에서 미국에 수출을 제대로 못하면 우리가 부품을 중국에 수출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 무역전쟁의 가장 큰 피해자의 국가가 지금 거론된 게 대만하고 우리거든요. 대만도 마찬가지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동북아시아가 이런 분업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럼요.
제조업에 관한 한. 그런데 이제 그게 깨지는 거 굉장히 우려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무역전쟁에서 또 우리들이 관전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즉 신흥 그 국가들이 이제 그 금융위기를 겪게 되는데, 신흥 국가들의 경우는 지금 이 금융위기를 겪게 되면은 우리나라의 그 무역에 뭐 피해도 끼치지만은 사실은 아시아의 시장이 완전히 중국 때문에 정말 너무나 커다란 피해를 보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중국은 지금 아프리카에 공들이고 아시아에 엄청 공들이고 있거든요. 일본을 이렇게 제껴가면서 아마도 여기에서 또 하나의 아시아의 권력 재편이 있을 수 있다. 저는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그리고 이제 중국이, 뭐 어떤 분들은 이제 중국이 뭐 미국을 이길 것이다, 뭐 2030년 되면 이길 것이다 하는데, 제가 장담컨대 우리들이 살아있는 한 중국이 미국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네.
자, 이유를 제가 몇 가지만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네.
첫 번째는 미국은 달러라는 기축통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은요, 경제 어려우면 달러 막 찍어서 세계에 뿌려버려요.
그럼요.
그런데 미국은 인플레이션이 안 나는 겁니다. 우리가 만약에 경제 어렵다 해서 한국에서 돈을 막 찍어내면 인플레이션 때문에 국가 경제 망합니다. 미국은 그렇지 않아요.
네.
그 달러는 안전자산입니다. 금하고 똑같아요. 금값이 오르면 달러 내리고 달러가 오르면 금값이, 금하고 같은 안전자산으로 지금 인식이 됐기 때문에 미국은 자기 경제에서 달러 막 찍어낼 수 있는 기축통화국가입니다. 두 번째는 전 세계 가운데서 전 세계 국가에서 자급자족 가능한 유일한 국가가 미국입니다.
그렇죠.
미국은 에너지까지 자급자족 다 할 수 있어요.
다 있어요. 네.
근데 최근에 미국이 셰일가스를 개발해가지고 200년 동안 쓸 수 있는 에너지를 미국 국내에서 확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에너지가 자국에 쓸 수 있는 양이 안 돼요. 자급자족이 안 됩니다. 그냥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자급자족 경제를 가진 나라는 미국입니다. 세 번째는 미국은 대학 교육을 엄청난 걸 가지고 있어요. 전 세계 엘리트가 미국의 대학 교육 받겠다고 몰렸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최고 뛰어난 애들은 미국에 눌러 앉습니다.
최고의 수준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엘리트를 끄집어 당기는 힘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미국이라는 나라, 혁신이 가능한 나라입니다.
네. 네.
아마존, 구글이 가능한 나라. 이게 미국이거든요. 딴 나라는 이게 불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강의하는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미국은 국경에 적이 없습니다. 멕시코, 캐나다 적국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국의 군사력을 해외에 투사를 할 수 있습니다.
우방국이죠. 어떻게 보면. 네.
군사를 내보낼 수 있어요. 중국은 주변 적국이기 때문에 군사를 해외에 내보낼 수가 없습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당분간 중국이 미국을 이길 수는 없지요.
네.
네.
아마도 그 미국의 그 패권이라는 것은 적어도 100년은 간다.
네.
이렇게 이제 전문가들도 보고 있습니다.
네. 네.